탄신 제백이 주년 우리공화당 참배가 있을 예정입니다. 먼저 우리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, 홍문종 공동대표, 그 다음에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순으로 있겠습니다. 대표님들 참배가 끝난 이후로 순차적으로 참배에 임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.
여여 들어가실 때 신발을 신고 들어가세요. 신발 벗지 말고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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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 이래만 하세요. 신발 신고 예, 신발 신발 신고 예.
신발 신고 들어가야 된다고요.
아니 신발
예, 인사는 좀 나와서 하겠습니다.
행사 관계자세요?
신발 갖고 여기로 나가.
자, 뒤에 분들 들어오십시오.
여기 들어오실 때 여기 카페트 여기는 양, 저, 저 신발 신으면 안 되고 요, 요, 요 참배하시는 분들은 신발 신고 들어오세요.
절하신 분들은 나오세요.
그래야 빨리 끝나.
좀 나와서 신어.
그 말씀이 맞긴 맞네.
좀 나와서 신어.
신발을 벗지 마세요.
더 앞으로 오십시오.
그래도 신발.
자, 들어오십시오.
아니, 신발 벗, 신발 신고 들어가세요.
들어오십시오.
이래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안 돼.
들어오십시오.
아니 어차피 시- 저희 시간 충분히 있으니까요. 네, 개인전
신발 신고 절하라.
나와주세요.
신발 신고 예법이 안 맞는 얘기.
자, 잠시만요.
신발 신고 신발 벗고 오세요. 신발 벗고 신발 신고 어떻게 절을 하나.
신발 벗고 오십시오. 신발 벗고.
자, 하세요.
신발 벗고 오세요.
재배 재배하세요.
그래요, 재배.
좀 이따 하시면 좀 이따. 아니 옆, 옆에서 재배를 빨리 하시라 그래요. 옆- 옆으로 들어가서 제, 옆으로 가서 재 빨리 하셔야 돼요. 네. 뭐 거기 여, 여기서 하시면 돼요. 뒤로 나오세요. 뒤로 나오세요. 뒤로 나오세요.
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들어오시는 대로 하세요. 줄 안 서고.
신발 들고 나오세요. 신발 들고 나오세요.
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이쪽 나와서 신어. 나와서 신어. 저로 나와서 신어주세요.
자, 들어오십시오.
자연스럽게 들어오시는 대로.
나와서 고맙습니다.